자, 우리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2장 14절에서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강해 설교 가운데 이제 2장 14절에서 17절까지 버가모 교회에 대한 말씀 남은 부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400페이지입니다. 400페이지, 401페이지. 14절에서 17절 교독하겠습니다. 14절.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15절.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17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합시다. 아멘. 자, 주님이 지금 영광의 주님이 편지를 보내고 계십니다. 아시아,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게 차례차례 주님이 메시지를 주시는데 세 번째로 편지하시는 이 버가모 교회에 대해서 우리는 그들이 핍박 속에서도 충성한 것을 주님이 인정하시는 내용을 이미 살펴봤습니다. 버가모는 영적으로 어떤 곳이냐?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자리 잡은, 즉 악의 권세가 강력하게 역사하는 중심지였고 리더인 안디파가 이제 비참하게 처형을 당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보니까 뭐냐? 끌려가서 리더 안디파가 처참하게 뜨거운 황소, 달궈지는 쇠 황소에 얹혀져서 타 죽었어요. 근데 그곳 성도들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아요. 그걸 받지만 뒤로 물러가지 않고 승리합니다. 이러한 여러분 믿음의 용기와 인내, 믿음의 충성이 우리에게도 넘쳐나기를 축원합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 외부로부터의 어떤 공격, 대적들의 핍박, 이 앞에서 믿음을 지키는 충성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마지막 때는 이제 핍박이 밖에서 와요. 지금 여러 가지 되어지는 일들이 약간의 핍박입니다. 그렇게 심한 것도 아니고 뭐 예배를 제재하고 뭐 이 정도인데, 이제 만약에 더 큰 어려움이 온다, 핍박, 노골적인 핍박, 불이익을 주고 고통을 주고, 그래도 믿음을 지켜야 돼요. 그건 충성, 중요한 거지만 그걸로 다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의 신앙은 내부로부터의 위협에도 잘 대처해야 하는데, 안타깝게도 버가모 교회는 이 내적인 문제, 외적인 것은 잘 이겼지만 내적인 문제에서 주님의 책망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니골라당이라는 이 당은 이단입니다. 니골라당의 이단은 에베소 교회에 대한 말씀 속에 이미 나왔는데, 진리 수호에 엄격했던 이 에베소 교회는 니골라당을 딱 봤을 때 그 행위를 미워했어요. 이건 안 맞다. 그래가지고 배척을 했는데, 그래서 주님이 그걸 칭찬했죠. 하지만 버가모 교회는 그렇지가 못했기 때문에 책망이 따르는 겁니다. 일단 니골라당은 외부로부터 핍박을 가하는 대적이 아닙니다. 예, 기독교가 아닌 다른 어떤 공격이 아니고 당시 교회 안에서 잘못된 거를 퍼뜨리던 이단인데, 주님은 이 니골라당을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해를 입혔던 발람의 사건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발람은 누굽니까? 발람은 이방인이에요. 발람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그는 희한하게도 하나님 야훼의 음성을 들었던 선지자입니다. 좀 특별한 사람이죠. 이방인인데 야훼 하나님을 알고 음성을 들어요. 근데 이 모압왕 발락, 이름이 비슷한데 발람은 선지자고 발락은 왕입니다. 이 모압왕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 가는 길에 이제 자기 왕국의 영역을 통과하려고 하니까 두려움을 느낍니다. 이스라엘이 우리를 정복하면 어떡하지? 이스라엘은 무서운 백성인데. 그래가지고 이제 선지자 발람을 불러옵니다. 왜냐? 선지자 발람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딱 저주를 하면 그 저주가 능력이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제발 이 이스라엘을 좀 저주를 해서 망하게 해다오. 이게 발락 왕의 의도예요. 내가 돈을 많이 줄 테니까, 보화를 줄 테니까 네가 좀 하나님의 이름으로 제사를 딱 드리고 이스라엘 망해라. 그렇게 하면 다 망할 거야. 그걸 부탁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이 허락을 안 하죠. 왜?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데. 그래서 발람으로 하여금 오히려 세 번 저주하는 게 아니라 축복을 하게 만드셔서 이 모든 게 잘 이스라엘을 위해 지나가는 것 같이 보였지만, 이 돈을 무지나 사랑했던 발람 선지자는 비록 그가 저주는 못했지만 이후에 이스라엘을 해하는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발락 왕에게 어떻게 하느냐? 왕이여, 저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보호합니다. 그래가지고 아무리 저주를 하려고 해도 저주가 안 됩니다. 축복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방법이 있습니다. 뭐냐?
모압의 여인들을, 아름다운 여인들을 이스라엘 진영에 보내서 그들을 꼬시면 됩니다. 음행을 하도록, 그리고 우상을 숭배하도록 미혹을 하면 그들이 죄를 질 때 하나님도 진노하셔서 칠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면 다 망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미혹에 넘어간 이스라엘이 진짜로 음란한 그 역사로 인해서 하나님을 진노하게 만들고 염병이 쫙 퍼져서 24,000명이 죽고 지도자들이 처단되는 그런 비극을 경험하게 된 게 바로 발람의 간악한 역사예요. 발람 한 사람이 악한 꾀로 다 음란하게 만들고 무너지게 만드는 거예요. 버가모 교회는 외부로부터 밀려오는 큰 핍박 앞에서는 전반적으로 믿음의 신의와 충성을 잘 지켰습니다. 안디바가 죽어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우리는 예수님 믿어 딱 했습니다. 근데 내부적으로 발람의 미혹과 같은 니골라당의 이단적 가르침과 행위에 넘어가는 자들이 있었다. 이게 문제예요. 겉으로는 딱 서 있는데 안에는 막 무너지기 시작해요. 니골라당의 가르침에 넘어가요. 그리고 이 발람의 교훈, 니골라당의 교훈은 한마디로 뭐냐? 이걸 종합하면 그거는 하나님의 백성의 신앙에다가 이 세상의 만족, 쾌락, 유익을 섞어서 순수함과 순전함이 무너지게 만드는 혼합주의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혼합주의. 혼합주의. 혼합주의는 뭐냐? 섞는 거예요. 야고보서 4장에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준엄한 경고의 말씀을 대면하게 됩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얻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그 다음에 뭐라 하냐? 간음한 여인들아, 즉 성도들을 말하는 거예요. 간음한 이 백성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 세상을 사랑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 되는 것이니라. 예수님은 여러분 분명히 한 사람의 인생에 두 주인이 있을 수 없다고 밝히면서 특별히 재물을 하나님과 겸하여 섬기지 말라 이렇게 명하시는데, 그 이유는 특별히 이 물질, 재물, 돈이 하나님과 맞먹는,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는 강력한 이 땅의 힘으로서 성도의 삶에도 큰 미혹으로 작용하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는 매일매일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있으면 우리는 압니다. 풍요로워요. 돈이 있으면 넉넉해져. 돈이 있으면 힘이 생겨요. 그렇잖아요. 제가 봤어요. 어떤 애가 돈이 좀 생겼어요. 용돈 받아서. 그러니까 야, 내가 뭐 사줄 테니까 이건 내가 시키는 거 해. 힘이 생기는 거예요. 애들이 굽실거리기 시작해요. 돈이 있으면 힘이 생겨요. 돈이 있으면 쾌락이 커져요. 만족이 커져요. 안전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돈을 의지하고 사랑하기 쉬운 게 현실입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도 돈을 사랑하고 의지하기가 쉬워요. 돈이 주인 되기 쉽다는 거예요, 진짜로. 예수님의 말씀이 남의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여러분 거기다 두면 아무리 입으로 하나님 믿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고백을 해도 그 신앙은 독과 오물이 혼합된 신앙, 하나님께 전혀 기쁨과 영광을 올릴 수가 없고 마귀가 절대로 무서워하지 않고 오히려 마음대로 활개치는 엉터리 신앙이 되고 마는 게 혼합주의의 위험인 겁니다. 혼합주의 껍데기는 있어요. 요소는 있어요. 성경도 읽어요. 예배도 드려요. 혼합주의는 섞였기 때문에, 순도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이 안 되고 마귀가 안 무서워요. 그런 성도가 아무리 예수의 이름으로 외쳐도 마귀가 콧방귀 껴요. 너나 잘해라 그런단 말이에요. 여러분, 뭐든지 돈이든 아니면 자기의 지식이든, 예? 어떤 사람은 자기의 배운 거 자랑하고 어떤 사람은 자기 사람 많이 하는 인맥을 자랑하고, 그런 게 섞이면 그게 다 혼합주의라는 거예요. 버가모 교회는 전체 성도가 발람의 교훈, 니골라당의 혼합주의에 빠진 게 아니고 일부가 그런 상태에 있었지만, 여러분, 적은 누룩이라고 경계하지 않고 방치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적은 누룩이 금방 쫙 퍼져서 반죽 전체를 다 부풀게 만드는 거예요. 누룩이 조금 들어가 있는데 좀 있으면 다 퍼져요. 다 부풀어요. 여러분, 사과 상자 안에 사과 몇 개가 썩어 있는데, 저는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사과 몇 개 썩어서 내버려둔 적이 있는데, 까짓 거 뭐 몇 개인데 어때? 한쪽에 썩었는데 뭐 방치해두면 얼마 안 지나서 사과 상자 안에 사과 다 연쇄적으로 썩게 되는 것처럼, 또 병균에 감염된 사람을 그냥 내버려두면 모든 접촉하는 사람이 다 병에 걸리는 것처럼, 그래서 지금 막 이렇게 뭐 마스크 쓰라 그러고 그런 것처럼, 여러분, 성도 가운데 스며든 세상의 풍조 역시 그건 뭐 별거 아니잖아. 그 정도는 다 그렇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니까 별로 문제될 거 없잖아. 가볍게 여기고 방치해 둔다면 결국은 온 교회가 무력화되고 교회가 붕괴되는 비극을 피할 수 없기에 특별히 이 악한 마지막 때 여러분 영적 경계를 강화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나 자신의 신앙을 지키는 게 일단 중요한 거예요. 아멘. 여러분은 지금 신앙을 지켜야 돼요. 신앙을 바꿔야 돼요. 지금은 그렇게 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아멘. 방학은 놀라고 있는 게 아니라 준비하라고 그러는데 애들은 방학 때 놀잖아요. 그러다가 나중에 아이고 숙제도 안 했네. 방학은 놀라고 있는 게 아닌 것처럼 지금 이 때는 그냥 지나가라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준비하라고 있는 거예요. 내 신앙 잘 지키는 게 중요하고, 더 나아가서 우리는 서로의 신앙, 가정, 교회 전체의 영적 상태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고 책무를 다해야 됩니다. 내 옆에 누군가가 신앙이 떨어지고 있다 그러면 내가 이거 가만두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데 만약에 신경 안 쓴다, 주님이 그거 물으십니다. 그런 말씀이 있어요. 네가 말하지 않아서 깨우지 않아서 그 사람 망하면 너에게 책임을 물을 것이다. 주님의 나라에 대해서 느긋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모든 영적 문제에 대해서 그렇듯이 버가모 교회 안에서 발생한 발람, 니골라당의 혼합주의 문제에 대해서도 주님이 내리시는 처방은 동일합니다. 16절 말씀. 그러므로 회개하라. 아멘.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순종에 대한 두 가지 근본 원칙은 첫째, 최대한 빨리 순종하고, 아멘. 두 번째, 최대한 온전히 순종하는 겁니다. 따라합니다. 빨리, 온전히. 그게 비밀인 거예요. 아멘. 빨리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온전히 해야 돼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회개의 원리도 첫째, 최대한 빨리, 바로 지금 여기에서 회개하는 게 지혜고, 아멘. 이 말씀을 들을 때 회개하는 게 지혜인 거예요. 아멘. 두 번째는 더 깊이 철저히 회개할수록 좋은 겁니다. 주님은 버가모 교회 혼합주의자들에게 뭐라 하시냐? 회개해라. 그러므로 회개해라. 내가 다 보고 있다. 회개해라. 너희가 각각 개인적으로 자기의 마음을 열고 의지를 들여서 회개하는 쪽을 택하고 그 방향으로 움직여라. 내가 이렇게 말하면 이쪽으로 빨리 가라. 그렇게 명하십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 너희에게서 듣고 구원의 날에 너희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지금이 뭐냐? 은혜 받을 때. 지금이 구원의 날이에요. 아멘. 지금이 회개할 때라는 거예요. 지금이 바뀌어야 할 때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회개하고 새로운 은혜로 회복될 수 있는 이 기간은 영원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절대로 미적되면 미루면 안 되고 서둘러 회개해야 됩니다. 내일로 넘기지 마세요. 서둘러야 돼요. 왜 두 진영 사이에서 왔다 갔다 미적되고 있느냐? 예? 왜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만약에 회개하라 그랬는데 그렇게 안 하면 내가 주님이 속히 네게 친히 가서, 속히 가서, 빨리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주님이 뭐라 하시냐? 내가 가만 안 둔다 이거예요. 속히 올 거다. 속히. 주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양날의 긴 강력한 검, 말씀의 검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회개하는 사람에게는 모든 더러운 것과 망하고 죽을 것을 수술하고 깨끗하게 하는 명의의 검, 생명의 도구로 작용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회개하면 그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하지만 회개하지 않고 자기의 옛 것을 고집하는 자, 세상과 계속 짝하고 벗하고 세상 좋아하고 신앙을 자기 신앙 더럽힐 뿐 아니라 다른 사람도 물들게 하는 누룩 같은 사람에게 주님의 검은 무서운 심판의 칼로 반드시 역사할 거고, 그 시점이 멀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이 속히 오실 것이기 때문에 영적 각성과 결단, 또 진심으로 애통하는 게 시급한 때예요. 이번 연속 예배, 우리 교회가 뜻을 정하고 연속 기도, 이 기간은 우리 교회와 전 성도에게 정말 하나님이 특별히 허락하시는 변화와 회복의 기회입니다.
이번이 정말 중요한 기회. 아멘. 여러분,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때보다 지금이 중요한 때, 그걸 깨닫기 바래요. 이제 절반 지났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도 별 반응 안 보였다면 남은 기간에 동참하세요. 이제 시간이 자꾸 사라지고 있어요. 속히 지나가요. 이거 40일 지나가고 나면 물론 예배는 계속 이어지겠지만 주님이 지금 주시는 은혜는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지금 위한 그 일에 당신 참여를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때 정말 우리 안에, 각 사람 안에, 담임 목사 안에, 우리 뭐 장로님 안에, 성도님 안에, 남의 얘기하지 말고 내 안에 숨어있는 모든 세상의 것, 세상에 게 있어요. 헛된 것, 악한 것, 어두운 거를 지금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열심히 찾아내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시면 그게 나타나기 시작해요. 아멘. 나는 깨끗한 줄 알았는데 여기가 시커멓네. 주여! 또 드리니까 또 더럽네. 주여! 이러면서 애통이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이 자기를 씻는, 서로를 씻는 복된 교회 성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합시다. 아멘. 버가모 교회에 주시는 마지막 말씀, 17절의 말씀은 이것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성령님은 지금 교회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레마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는, 계속 들을 수 있는 영적 귀가 우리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귀가 뚫려서 소리는 들리지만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 들은 모든 말씀에 순종하며 끝까지 승리하는 자 되기를 축원합니다. 듣고 순종하는 게 승리하는 거예요. 아멘. 끝까지 듣고 순종하는 게 승리하는 거예요. 그렇게 승리하는 자, 끝까지 나아가는 자, 이기는 성도에게 우리 주님은 첫째, 감추었던 만나를 줄 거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감추었던 뭘 준다고요? 만나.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광야 생활 동안에 매일 공급받았던 하늘의 양식입니다. 광야에는 음식이 없습니다. 근데 만나가 내려오는 거예요. 그 하늘의 양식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끊어지는 거예요. 광야에서는 만나가 내려왔는데 거기에 소산물을 먹기 시작하자 만나가 끊어졌지만 예수님은 그 감춰진 하늘의 만나를 끝까지 승리하는 귀한 성도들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시니 그 하늘에 감추어진 귀한 만나는 장차 어린 양의 혼인잔치 때 우리가 먹게 될 영원한 영광의 양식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결과적으로는 여러분, 예수님의 임재와 생명, 새 생명이 하늘의 만나다. 아멘.
생명의 만나는 누구냐? 예수님이다. 그거를 우리는 요한복음의 다음과 같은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예수님의 말씀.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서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 이미 지금 이 땅에서 믿음을 통해서 임마누엘 예수님을 경험하는 가운데 특별히 성찬 예식 통해 그분의 몸과 피를 의미하는 떡과 포도주를 믿음으로 받을 때, 지금 성찬을 못하고 있는데 이제 좀 회복이 되면 빨리 해야죠. 성찬은 그냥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영적인 역사가 있는 예식인 거예요. 아멘. 예, 믿음으로 받을 때, 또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 예배 가운데 주님을 믿을 때 예수님이 여러분 우리의 양식이 되는 줄 믿습니다. 감춰진 하늘의 만나를, 생명의 양식을 우리가 지금 먹고 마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그 모든 은혜를 늘 받으시고, 그리고 그 모든 은혜의 복락은 장차 천국 영광 본향에 이르게 될 때 충만하게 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는 요만큼 마치 시시코너 가가지고 뭐 조금 먹는 것 같은 거예요. 이거 맛있네. 근데 배부르진 않아. 근데 천국 가면 거기는 영광이 충만한 줄 믿습니다. 예, 그거를 바라보며 나가는 거예요. 또 예수님은 끝까지 이기는 자에게 새 이름을 기록한 흰 돌을 줄 거다 약속하십니다. 이 흰 돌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설명이 있지만 그 중에서 이 맥락에 잘 맞는 해석은 그 당시에 흰 돌이 뭐냐? 혼인잔치 같은 특별한 연회 자리에 들어갈 수 있도록 권한을 주는 초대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입장권이 없으면 이렇게 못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 당시는 종이가 아니라 뭐냐? 흰 돌이 초대권이에요. 그래서 이 초대권의 흰 돌에는 그 잔치로 초대하는 사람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누가 흰 돌에다가 자기 이름을 딱 쓴 거예요. 초대하는 사람. 그리고 이 이름은 초대받는 사람에게만 개인적으로 전달이 돼서 다른 사람은 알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만이 그걸 받고 아, 그리고 가서 이제 그 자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신앙에서 정말 중요한 건 뭐냐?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절대로 무너지지 않고 끝까지 승리하는 거예요. 끝까지. 아멘. 우리 외치잖아요. 오직 예수. 아멘. 항상 예수. 아멘. 더욱 예수. 아멘. 그리고 마지막이 뭐예요? 끝까지 예수. 예, 처음에만 오직, 그리고 막 그러다가 끝에 가서 무너지면 도루묵이라는 거예요. 끝까지 승리해야 돼요.
권사님들 끝까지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예, 권사님 나이에 이르기까지 신앙 지키는 거 정말 잘하신 거예요. 근데 끝까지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이 더 빛나기 바랍니다. 여러분, 절대로 무너지지 말고 승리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주님의 새로운 비밀스러운 이름이 새겨진 흰 돌을 선물 받아서 그 초대권을 가지고 이제 주님이 친히 예비하신 하늘 영광의 혼인잔치에 동참하고 신령한 만나인 주님의 생명을 충만히 온전히 누리는 주인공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축복이 이 땅에서 계속 더 맛보기로 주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 땅에서도 천국을 자꾸 경험하기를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장차 우리의 빛나는 영광의 유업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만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구원을 받게 되는 수많은 이 땅의 열방의 영혼들에게도 예수님의 그 생명의 은혜가 임하기를. 아멘. 이제는 우리 때문에 사람이 예수를 믿게 돼야 돼요. 지금까지 전도 못한 거 회개하시고, 지금까지 밖에 나가서 예수라는 이름을 말 못한 거를 우리가 부끄러워해야 돼요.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사도 바울이 말했는데, 우리는 전도자가 그냥 전도하겠지, 나는 그냥 찬양 성가대니까 찬양하고 나는 뭐 봉사자니까 봉사하고, 아니요. 모든 성도는 전도자예요. 진짜예요. 예수를 믿는 자는 사명이 뭐냐? 예수를 증거하는 거예요. 그걸 잊지 마세요. 우리식으로 믿으면 안 돼요. 예? 지금까지 한 것 중에 주님이 이건 틀렸다 그러면 회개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계속 그렇게 움직이고 계세요. 우리 교회 많은 부분이 바뀌어야 돼요. 바꾸실 거예요. 나쁜 게 아니에요. 우리 교회를 사랑하세요. 아멘. 그래서 주님이 새 가죽 부대를 만들어서 새 수를 부어서 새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이 그 믿음의 대열에 동참하시고 어떤 일을 만나도 승리하시기를 생명과 진리의 주님 되시는 만왕의 왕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이 예배 가운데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사오니 주여 혼합주의 경계하게 하시고 발람과 니골라당의 그런 이단과 같은 세상의 것, 악한 것들이 우리 가운데 퍼져가지 않도록 주여 회개하게 하시고, 주여 우리가 이기는 자 끝까지 승리하여 주님의 약속을 유업으로 받는 모든 복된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찬양하며 경배하며 기도할 때 성령으로 새 일을 행하소서. 예배가 충만하게 하시고 삶에서도 예배와 순종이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